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대림절 둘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꿈꾸는 사람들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말씀을 따라 충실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쟁과 분쟁 끊이지 않고 기근과 고통에 헤매는 영혼, 저 힘없는 손과 발처진 어깨 누가 저들에게 손 내밀까? 수고한 자 모두 내게 오라. 무거운 짐진 자도 내게 오라. 낙심과 애통한 자 위로하시네. 평화의 도구로 오신 주 예수, 온 인류의 생명 위한 평화 자신을 십자가에 올리셨네. 하나님 약속하신 평화를 위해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 되게 하소서. 온 인류의 생명 위한 평화 자신을 십자가에 올리셨네. 하나님 약속하신 평화를 위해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 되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원합니다. 겸손하고 진실하게, 담대하게 변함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성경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소식을 전한 지 6달이 되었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말했습니다.
은혜를 받은 이여 평안하길 바랍니다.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마리아가 깜짝 놀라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천사가 또 이야기합니다.
보십시오. 당신이 아기를 낳게 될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십시오. 그는 위대한 사람이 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주 하나님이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할 것입니다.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는데 결혼하기 전에 아기를 낳는 것은 당시 관습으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저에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성령이 당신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당신을 감쌀 것입니다. 그러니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친척인 엘리사벳도 생명을 잉태했습니다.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졌었는데 임신한 지 이미 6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대답하니 천사가 떠나갔습니다. 마리아는 갑작스러운 천사의 소식에 너무나 놀랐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생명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이 나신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준호야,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통해 이루어지길 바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큰 은혜를 받은 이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나니 여인들 중에 너의 복이 크도다. 무서워 말라 마리아여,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를 내리셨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위대해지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니라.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그가 영원토록 야곱의 백성을 다스릴 것이며 그의 왕국은 끝이 없으리라.
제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그럴 수 있으리이까?
성신이 임하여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므로 태어날 그 거룩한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리라. 보라, 네 사촌 엘리사벳도 노년의 아들을 잉태했나니 원래 임신하지 못한다 했으나 이미 뱃속의 아기가 6달이 되었느니라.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느니라.
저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마리아의 마음을 상상하며 긴 칸을 채우고 마지막 질문에 답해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계획을 생각해보고 한 줄 기도를 드립니다. 하루 중에 집을 나서기 전 또는 잠들기 전에 배운 말씀을 읽습니다. 둘째, 말씀을 읽고 난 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계획을 생각하며 짧은 한 줄 기도를 적은 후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